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여기 보세요. 선수팩 백 퍼센트 플래티넘 라이브 선수팩, 고급 골드팩 하면은 열 개, 고급 실버팩 하면 스물여덟 개, 고급 우정팩까지 스물아홉 개, 고급 코치팩 하면 서른 개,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그 다음에 마흔네 개. 아, 마흔네 개 한번 까봅시다. 사십사 개. 자, 그 전에 할 일이 있나요? 정말 오랫동안 참았어요. 이거 모으니라고. 사실 고급 실버팩 백 장 되면은 하고 싶었는데 리그 하드 모드 너무 어려워서 선수를 좀 보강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도저히 안 되겠어서 오픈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일단 고급 우정팩부터 해보죠. 홍세완. 자, 그 다음 스페셜 선수팩. 짠, 이글스. 자, 그 다음 스페셜 코치팩. 아, 이거 중요해요. 코치. 삼성 이천십오 수석 코치가 필요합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자, 일단 삼성 있니? 삼성 있니? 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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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이 하나 있어요. 아, 삼성 하나 있네요. 에스케이 수석 이, 이광근, 박상열, 삼미, 주리, 주수, 장정석, 그 다음 여기가 해태 투수 팔십팔, 김성근 구십오, 염경엽, 박영태, 제발 이천십오 년 권영호, 어, 레전드 재료네요. 양준혁 재료네요. 자, 일단은 코치에서는 뭐 얻은 게 없습니다만 양준혁 재료. 오케이. 자, 그 다음 고급 실버팩 열여덟 장 가자. 그래, 플래티넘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자, 근데 한 장 나왔어요. 스페셜 최정 파워 팔십이. 오호. 박지철, 김현수는 또 장종훈의 레전드 재료. 김동주, 김진욱, 최병용, 김기태, 자, 허규옥, 자, 히어로, 히어로, 고기상. 자, 플래티넘은 뭐가 나오냐? 김종석, 이렇게 나왔고요. 자, 또 뽑아보자. 플래티넘 나와야지. 그러나 나오지 않고 히어로만 잔뜩 나오네요. 어, 김상진, 삼성, 한희, 이천오. 자, 히어로에 삼성이, 삼성이 하나, 삼성이 하나. 어, 이거 삼성이었니? 엔씨군요. 삼성이 하나가 있어요. 페르난데스, 타임즈, 동봉철, 이도영. 자, 삼성은 무엇이 나오냐? 김, 어, 그렇지. 이천십오 년 나왔다. 저 이천십오 모으고 있지 않습니까? 이천십오 년 김상수가 나왔습니다. 하체 단련, 훈련 중독, 승부근성, 어, 히어로 등급 상승감이죠. 자, 그 다음 어, 구단 선택팩 가볼까요? 삼성 라이온즈. 말 힘들었어요. 전력을 보강해야 됩니다. 삼성 라이온즈 이천십팔. 자, 단일연도 이천십오. 이천십오 뽑은 거 맞죠? 짠! 어, 롯데의 문규현. 구단 선택팩이 하나 더 있네. 삼성 라이온즈 이천십오를 원해요. 장효조. 자, 고급 골드팩. 자, 뭐 특별한 거 요즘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진짜 막 플래티넘 이 정도 막 뽑으면 막 골든글러브도 하나 나와주고 옛날에는 막 그랬는데 요즘에 잘 안 나오네요. 음, 삼성도 안 나와요. 김민재 레전드 재료고요. 박철순의 레전드 재료. 송지만, 송지만. 테임즈, 와, 테임즈 무슨 재료? 박재홍 재료. 오. 자, 라이브 선수팩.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네요. 안 나오네요. 아무것도. 최지선, 지석훈, 이유찬, 이형종. 자, 고급 코치팩. 오늘 정말 많이 뽑았어요. 히어로, 삼성 수석코치, 삼성 라이온즈 투수들 체력. 아, 이거, 아, 아쉽네요. 체력을 올려주네. 아하, 조금 아쉬운데 일단 쓰긴 쓸게요. 음. 백 퍼센트 플래티넘 팩. 과연 팀은? 어, 윤재국, 그쵸? 음. 쌍방울 레이더스. 자, 여기서 삼성께 나와야 돼. 이천십오 삼성 제발 나와라. 자, 제발. 아니네요. 삼성이 아니네요. 김인식 감독. 응? 주력 구십구 년 두산 베어스. 이것 좀 아쉽네. 이것 좀 아쉬워. 음. 그런데 지금 여기서 정말 이렇게 많은 카드를 뽑았는데 얻은 건 하나예요. 자, 연도로 가서 이천십오 년 김상수를 뽑았다는 거. 어, 그런데 김상수가 있어서 음, 어떻게 해야 되니? 이럴 때는 그냥 김, 이걸 바로 써버려? 아니야. 참 고민스럽다. 강화는 해야겠고 당연히. 아, 그것도 해야겠네요. 그 쿤도 미리 히어로일 때 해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테임즈. 와, 카드 엄청 많다. 이제 돈만 모으면 돼요. 자, 투수에 어디 보자. 이천십오가 있긴 한데 이걸 등급 상승을 해야 되나? 권오준 선수요. 음, 고민스럽습니다.
음, 되도록이면 이제 조합 안 하고요. 시너지에 다 넣어버릴 거예요. 시너지에 넣으려고 합니다. 음, 일단은 이거에 만족하고, 이게 조금 걸리네. 수석코치 삼성 어디 갔어요? 삼성 수석코치 어디 갔어요? 어, 여기 있네. 팔십삼 년도인데, 하하, 이게 구십일 이하 투수들 체력 플러스 이고 상위 타선 정확도 A거든요. 비교를 좀 해보죠. 체력 올릴 이유가 없고 수석코치 차라리 일, 이 원 타자 정확도 오를 올리는 게 나으려나. 그쵸? 아, 어렵다. 에이치디 수석코치가 이렇게 어려워요. 에이치디. 김성근, 해태 타이거즈. 체력을 많이 올려주네. 이상하게. 여기는 체력, 여기는 체력. 체력, 어차피 체력 올리는 건 맞네요. 그럴 거면 그냥 체력 올리는 게 낫겠네. 근데 요거 때문에 아하하하, 고민스럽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